4시 반에 첫 끼면.
아니 준비는 12시에 해. 4시간 걸려서 그렇지. <laughs> 준비는 12시에 했어 그래도. 밥하니까 3시 반, 4시니까 어떡하냐.
그러니까 한 끼에 4시간, 저녁 4시간, 8시간.
밥 먹고 체할 일은 없어? 근데 엄마는 어떻게 매 끼니 이렇게 밥을 빨리빨리 하냐?
그게 대단한 거야.
근데
나는 그게 신기해.
그게 진짜 대단한 거야.
그게 예, 저녁 때 물 담가본 적이 없어. 그런데 운동선수랑 결혼을 하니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접해 들어가지고.
근데
그럼 엄마도 처음에 이랬겠네.
처음에 더 심했지.
아, 그래? 혼자 하니까 또
그러니까 근데 엄마가 대단한 거야.
대단한 거지.
우리는 아침을 안 먹은 적이 없잖아. 아침에, 점심에, 저녁에 혼자서 그것도.
아침 있잖아. 그건 난 되게 자부심을 갖고 있어. 난 아침을 한 번도 안 먹어본 적이 없다 이렇게 말하잖아?
365일
되게 부러워해.
운동을 하니까 더 잘해서 먹여야 되는 이런 강박이 있었어.
그럼 좀 셌지?
강박관념이 조금 있어가지고 이게 혹시라도 못 먹이면 얘네들이 힘들 텐데 이런 게 있어가지고.
맞아, 그게 되게 셌어. 우리는 운동 끝나고 와서도 무조건 간식 먹고. 우린 간식이 달랐잖아. 막 이제 이만한 대하 이런 게 간식이었어. 그래, 근데 또 우리가 대하랑 전복을 먹을 수 있었던 이유는 뭐야? 아버지가 또 뒤에서 감독 생활을 또 해가지고 돈을 벌었기 때문에 우리가 좋은 대하를 먹을 수 있었던 거야.
참 장남이네.
무슨 소리야? 그 외할머니가 보내주신 건데 또.
장남이야.
야, 좀 그림, 야,
해산물 다 외할머니가 보내드린 건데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야야, 거기에도
너 좀 그림을 좀 만들어. 그림을 좀 깨지 말고 이 화목한 가정에서.
그림 얼마나 잘 만들었어 지금. <laughs> 바다 비갖고만 지금 그림이 지금. 근데 그러면은 엄마는 아빠한테 뭐에 반했어?
응. 응.
기억나나? 첫 만남이?
내가 아직도 생각나는데
아 진짜 기억이 나?
마바지?
30년 전이?
그 생각이 나지. 요런 색 마바지, 요 마바지에 위에 할랑할랑한 요런 남방 있고
응.
아빠 기억 못해?
샌들을 신었어. 찐 칼라 이렇게 나왔어.
잘 기억이 안 나고 뭐.
그게 나오고 벨트도 요런 벨트. 거기에
오 나름 스타일리시했네. 그 브라운색을 막 입고 다녔으니까 그때.
오, 오케이.
그때 그 외모를 보고 내가 패션 모델인 줄 알았다. 이거 너무 옷을 이 칼라를 너무 예뻐가지고.
그땐 좀 잘 입고 다녔지. 베스트 드레스로 내가 3년 뽑혔었니.
그때
약간 이 헐칠하고 약간 이 외모에 이런 거에 딱 끌렸나 보다.
그 외모 그냥 단지 외모야.
그래서
단지 외모.
내면은 안 봤어? 내면?
내면 봤으면 그걸 못했지.
그래. 안 보길 잘했다.
그렇지.
그래, 그래서 봐봐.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어? 해와 달이 떴잖아.
떴잖아.
둥근 해가 떴습니다.
아, 나 왜 그렇게 웃기니?
저는 여기 와서 다리 많이 좋아졌어.
이게 나은 것 같아. 너가 생각? 약간 개성 있게 올라가?
And that's why you're my sunshine, darling, even when it rains, when it rains. I need my little baby by my side. I'll be your Johnny Cash if you walk my line. I'll give you everything for all of your time.
아니 축가자.
해볼 거야.
어?
해봐. 해봐.
야, 나 이거 있어.
뭘 세팅해?
야, 나 이거 있어.
뭘 세팅해?
부케, 네가 부케 던지는 거고.
이게 뭐야, 이거 뭐야? 부케 어디다 던져?
내가 이거.
꼭 부케 누가 던져?
엄마가 던지라고 해서 우리가 받는 거지.
또 이번 년이 또 어머니랑 아버지랑 결혼 30주년이기 때문에 아들로서 좀 뭔가 해줄 게 없나 이렇게 생각해보다가 결혼 30주년 맞아 리마인드 웨딩이란 걸 좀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좀 준비를 했죠.
아빠, 엄마 들어오세요. 야, 노래 틀었어? 잠깐만! 잠깐만, 들어오지 마. 잠깐만! 잠깐만, 들어오지 마.
아, 1분만. 뜬뜬 빰빰빠밤 빰빰빠밤 빰빠밤 빰빠밤.
아니, 그 양말은 그거밖에 없어?
아니, 다른 것도 있어. 근데 뭐 신발 신으면 티 안 나. 이거 신어야 되니까.
야, 양말은 그거 아니야.
야, 뭐 어차피 운동하시면 안 보여, 나는.
보여.
근데 뭐 신발 신으면 티 안 나. 이거 신어야 되니까.
일단 던져. 일단 오면 던져 그냥. 진짜. 아빠 들어와, 엄마.
이거 되게 싫어. 신부, 신부, 신부. 신부, 신부, 신부.
<laughs> 너, 야, 뭐 하는 거야? 뭐야? 뭐야?
자, 신랑 신부 입장이요.
신랑 신부 입장!
던지. 거기 서 있어요, 거기 있어요.
얘 왜 이렇게 어색하니?
아니, 거기서 그냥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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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다시 가, 다시 가.
아, 소리 좀 줄여. 아, 소리 더 줄여니까 말이 안 들리잖아, 우리가.
야, 원래 노래가 크게 들리는 거야.
자, 시작해보자. 자, 우리가 오늘 결혼 기념일 30주년이잖아요.
네.
30주년에서 이게 리마인드 웨딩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요즘 리마인드 웨딩이 대세잖아.
여기 신부님은 이걸 잡아주시고,
저 아버지는?
땡.
저 아버지는?
네, 네.
야, 그 머리를 그렇게 하면, 그 머리를 그렇게 하면.
머리가 좀
아니, 아니지.
야, 빼지.
아니, 늘려야지.
늘리는 거 아니야?
여기 있잖아.
아니, 일단, 아, 일단. 아, 내가 할게.
이렇게. 일로 와, 일로.
아, 너무 웃겨.
야, 이거 맞아, 이게 밑에가. 야, 이게 밑에.
너 개 하나 키우니?
야, 이거 맞아, 이거 아니야.
야, 마리티즈야?
야, 이거 아니야. 야, 이거 아니야. 야, 이거 아니야. 다시 빼, 다시 빼.
아니, 그 어디다 집어넣어, 여기다가.
늘려, 늘려. 이거 늘려, 늘려. 이거 늘려. 이거 늘려.
아, 얘 안에다 집어넣으라고!
아, 정말 미치겠다.
뭐래도 안 돼.
야, 우리는 감동 없어.
아, 자, 됐어 이제.
됐어.
뭘 좀 잘해 좀. 아유.
오, 어울려, 어울려.
어울려, 어울려. 자,
그래서
기다려, 기다려. 신랑 신부 입장!
입장!
신랑 신부 입장!
입장!
아, 야 이거 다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야, 이거 누가 치울게.
야, 엄마, 이 바다로 날리는.
아, 너무 이쁘다.
좀 설렜어요. 뭐랄까 들떠 있는 기분? 셔츠 하얀 거에 같이 이제 웅이 엄마랑 있는데 한 30년 전에 처음 만나서 약혼식 했을 때 그 기분을 느낀 것 같아.
자, 축사 있겠습니다. 자, 축사 있겠습니다. 자, 축사 있겠습니다. 신랑 허재 대답.
어제.
아니 아니야.
신랑 신부 이미수.
아니.
잠깐만. 정말 결혼 기념일 30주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이 30주년 이어서 100년 해로 쭉 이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서로 결혼하시겠습니까?
네, 네, 네,
어머니,
다시 한번. 아, 자, 신부 잠시만요.
제가 신랑 분께 질문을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허재님은 다시 태어나도 신부 이미수님과 결혼을 하겠습니까?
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laughs> 우리 그 신부 이미수님은 신랑 허재님과 다시 태어나도 결혼을 하겠습니까?
신부 임수님은
안 하겠다는 걸로 알고
안 하겠습니다. 고생을 많이 하셨나 봅니다. 네, 리마인드 웨딩은 여기서 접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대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너무 웃겨. 아, 나 지금 너무 웃어서 말이 안 나와.
네.
하시겠습니까? 네.
어떻게 얘기해야 돼?
하시겠습니까? 네, 아니요.
네, 네.
<laughs> 아니요. 아니요.
좋아요. 저 행복한 가정입니다.
아니지, 아, 그거 안 되지. 아, 내가 해야 될 거 아니야, 엄마. <laughs> 아시죠?
아, 빨리 내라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빨리.
빨리 가.
아, 너무 힘들다.
네, 다시.
아, 빨리. 자, 이미순
아, 잠깐만. 나 집중이 안 돼.
신부 이미순님은 다시 태어나도 신랑 허재와 결혼하시겠습니까?
신랑.
네. 네.
박수! 따다다! 박수! 따다다! 따 그런 의미로 사랑의 포옹을 한번 하시는 게 어떻습니까? 사랑의 포옹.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기념 촬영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다리로.
야, 네가 <clears throat> 일로 와.
야, 근데 이렇게 하니까 그럴싸하다, 우리. 느낌 나는데?
쟤나 나나 똑같구만. 기계 못 만지는 거.
야, 엄마 그럼 위로 가야지. 엄마가 일로 와야지, 엄마.
아니, 저 훈이가 와야지.
아빠가 밑으로 가고, 아빠가 밑으로 가고.
자, 10초입니다. 10초. 타이머 10초. 10, 9, 8, 7, 6, 5, 4, 3, 2.
빨리 와.
됐어. 됐습니다. 아, 두 분끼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자, 9, 8, 7, 6.
자, 보기 좋아요.
보기 좋아요. 3, 2. 됐습니다.
야, 괜찮게 나왔니?
근데 너무 이쁘게 나왔어.
아이, 또 거짓말.
나 진짜 배운 줄 알았어, 엄마.
아, 또 뻥친다.
손예진인 줄 알았어, 엄마.
아, 저러고 싶니?
소리지?
그러고 싶냐? 그러고 싶냐?
어, 손예진이다, 손예진. 아, 아빠 현빈. 저 신랑 신부님.
네.
웨딩카로 입장해주세요.
네가 운전하니?
응. 뒤에 안 좁나요? 당연히 좋죠?
좋은데.
자, 이제 가겠습니다.
출발. 어디로 갈까?
출발. 안전하게 보겠습니다. 몽돌 해변으로 가겠습니다.
몽돌해변.
네.
너희들이 다 생각이 있었구나.
다 있죠?
당연하죠. 저희가 다 생각이 있이 사는 사람들입니다.
어? 아, 생각이 있습니까?
예. 천천히 하자.
요것도 괜찮네.
아, 여기 길도 이뻐요.
어?
여기 이뻐요.
여기 길 이쁜데?
되게 이뻐요.
꽃길인데, 꽃길.
우리가 또 결혼 30주년인데 또 이 길도 내가 다 세팅해놓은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야, 너는 어떻게, 야, 축의금을 달라고, 엄마, 아빠.
이게 지금
축의금 말고 여기 보이잖아. 왼쪽 봐봐. 이게 축의금이야.
아버지 계시면 이게 레드카펫이에요, 레드카펫.
이게
어?
레드 카펫이 아니고 그린 카펫인데?
살만해. 야, 해봐라. 오늘 날씨 왔다 좋다. 야, 여기 예술이다. 차 타고 오니까 또 이렇게.
너무 좋다.
예술이지?
보인 거지만 아름다운 저기.
아름다운 섬이네. 아름다운 섬이다.
앞에 저기가 이제 몽돌 해변이라고.
야, 이쁘다.
야, 옛날 엄마를 부산 해운대에서 찍은 생각난다.
야, 예술이다. 우리 아리따운 신부님 아주 이쁘세요.
엄마 스마일.
자, 스마일 신랑 신부님 김치. 오늘 결혼 30주년을 축하의 의미라며 100세 시대로?
김치.
100세대로? 100, 100 뭐야?
100kg.
100회로?
백년회로.
됐어. 결혼 30주년이잖아요.
응, 응.
오늘이 여태까지 제일 행복했을 때가 있었나? 제일 행복했었을 때.
지금 이때가 너네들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laughs> 바로
<laughs> 지금이 제일 행복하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해요.
지금 이 순간이.
애들들 잘 자라고 반듯하게 자라고 이게 가장 큰 행복이지 뭐.
그렇지.
응.
너희들 잘 자나 어렸을 때지. 어? 아버지가 새벽에 들어가고 이렇게 막 그럴 때 그 방문을 열었을 때 이게 발이 6개 보일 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어렸을 때 아니고 되게.
되게 어렸을 때지.
아, 엄마가 가운데 자고 그렇게 세 명이 정신없이 잘 때가 제일 아름다워 보였어.
내가 느낀 건데 아버지는 섬에 왔잖아. 우리 같이 삼부자 제일 행복해하는 것 같아.
응,
그럼 나는 먼저 엄마한테 얘기를 해볼게. 일단 엄마한테 정말 하고 싶은 얘기들이 많았어.
응.
항상 뒤에서 항상 뒷바라지를 너무 이렇게 많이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나나 형이나 조금이라도 옆으로 터졌을 때 그 어머니의 그 잔소리, 어머니의 그 잔소리가 정말 그 어머니의 그 따끔하고 그 정신 차리라는 그런 잔소리들, 시간을 돌아보면은 그 정말 잔소리가 아 정말 보약 같은 존재였다.
응. 응. 보약이
잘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 아버지한테는?
고마워.
아버지.
너 아버지한테는?
아버지는 뭐 좋은 DNA 주셔서 감사해요.
아, 너무 웃겨. 좋은 게.
아버지는 뭐 이 튼튼한 펴랑 이 튼튼한 이두박근, 이 튼튼한 삼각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야,
아니 그거지. 나는 그렇게 생각해. 어머니는 보이는 곳에서 훈이랑 나를 되게 열심히 케어해 주셨고,
보이지 않는 곳이지. 보이는 곳 이두박근, 보이지 않는 곳 잔소리.
그러니까 아니 그런 아니 포괄적으로 봤을 때 보이는 곳이 어떤 거냐면 우리를 보이는 곳이 어떤 거냐면 우리를 좋은 것을 더 먹여주려고 하고, 그다음 운동을 할 수 있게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그건 이제 엄마가 보이는 곳에서 정말 많은 걸 해주셨고, 아버지는 또 뒤에서 뒤에서 우리를 정말 멀리서 바라보면서 크게 좋은 곳으로 갈 수 있게끔 아빠는 도와준 거고.
아, 너무 웃겨. 아, 너무 웃겨. 말없이.
확실히 장남이 안 해.
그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온 거고. 이두박근 이런 소리 아니고 이두박근은 원래 다 좋아.
뭔 소리야? 형 근육이 그렇게 왜 예쁜 줄 알아? 아버지 근육 닮아서 그런 거야. DNA 그니까.
그건 다 맞아.
맞아. 다 있는 거야.
다 맞는데 이제 그런 거지.
모든 거야. 모든 게 다 이렇게 어우러져 있어서
그치.
그치.
다 된 거지.
맞아.
야, 나.
인정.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온 거야.
응, 그래, 인정.
그래 이제 우리가 효도하잖아. 더 해야지.
어, 그래. 어.
너 빨리 군대 갔다 오고. 또 아버지야. 이쁘다.
야, 진짜 엄마 들어온대?
10분이다.
어?
엄마 온대.
엄마 온다고? 야, 진짜 엄마 온다는 거지?
어, 엄마 온대 가지고 오늘 청소하고 다 한 거 아니야.
어, 진짜 엄마.
우리가 지금 잘 살고 있나 확인할 겸.
아, 너희 둘 때문에 오는구나.
응. 그래서 여기 와서도 엄마가 없으니까 좀 뭔가 허전하긴 하더라고.
그래?
응?
아빠 여기
너 연구 만들었지 지금? 너 연구 만들었지 지금?
이게 뭔데 흑채야? 여기 검해져?
흑발이니까 이거 다 씻으면 돼. 야, 물티슈 봐, 물티슈.
어?
아, 지워지.
아니 이거 뭐 해고 지우고 해고 지우고 니 진짜 죽을래 진짜?
아, 지워지네.
지워줘. 아, 지워줘 이거.
어, 지워져. 아이.
아. 아.
<laughs> 아, 지워져, 지워져, 지워져.
어? 너 저 감정이 실린 것 같다.
아니, 세수를 지금 여기서 하면 어떡해. <laughs> 됐어? 다 닦.
세게 지웠어?
어, 됐어. 닦았어.
가자, 가자, 가자. 등목해, 등목.
아, 나 얘네들.
아, 예.
에이, 저거 씨. 야, 뜨거우면 안 나오지?
아, 어쩔 수 없어. 안 나오지. 그러니까 뜨거우면 어딨어 이게.
<laughs>
손님 트리트먼트 해드리겠습니다. 됐습니다. 반대쪽이요?
그게 머리를 감는 건지 아버지 운동시키는 건지.
엄마 가라 그래 다시 얘네들.
자, 엄마가 오는데 이 정도는 해야지, 아빠.
내가 뭐 죄졌냐?
어?
자, 씻겠습니다.
에이, 저거 씨.
아빠 자세 봐. <laughs> 빨리 씻게. 아버지 힘들어. 아버지, 어머니 오시기 전에 죽겠다, 죽겠어.
아, 야, 귀에 뭐 다 들어가잖아.
반대. 내 쪽 봐.
야, 그거 수고. 수고.
야, 너네 해먹이죠?
네.
수건이나 가져와.
아, 맞다.
수건.
이거 비닐 빼야지 이제. 괜찮아.
물 다 찼어 귀에.
물.
헤어드라이기, 헤어드라이기.
왜? 됐네. 염색이 되긴 되네.
I won't die, won't bury, won't sink. 'Cause love is the spirit I drink.
스타일리, 스타일리.
I'll be free in the morning light. 'Cause your touch is the medicine of life.
어떤 머리를 스타일이죠? 정해인?
아, 약간 그 느낌으로 나.
정해인 배우님?
토마디. 토마디.
아, 너는 하면서 왜 얼굴에다 다 죄를.
약간 그 M장 가리고 단점을 커버하고 장점을 살리는. 오케이?
야, 스프레이, 스프레이.
스프레이?
야, 형이 뿌려.
야, 이. 야, 그만 뿌려. 머리도 없는데 쓰지도 않는 머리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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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야, 잘생.
봐봐, 봐봐.
뭐야?
뭐야?
<laughs> 내가 한 거야?
아니, 아버지 어딨어?
아빠 거울 봐봐, 거울 봐봐. 야, 거울 봐봐.
아니, 아버지 어딨어?
아빠 거울 봐봐, 거울 봐봐. 야, 거울 봐봐.
아니, 아버지 어딨어?
거울 봐봐.
아니, 왜 아니, 정해인님이 오셨어?
아, 뭐야?
전데요.
야, 영화 배우가 여기 있어? 야, 거울 있어, 거울, 거울. 거울 봐봐, 거울 봐봐, 거울 봐봐.
아버지 저거 봐.
야, 도시 사람 됐는데 갑자기.
그치?
잘했지?
오, 어때?
잘했네.
느낌 나지?
근데 엄마 때문에 꼭 이렇게 해야 되니?
봐봐, 봐봐, 봐봐. 오, 멋있게 잘했네.
아니, 아버지가 가고 왜 정희님 오셨어? 아버지 불러와. 아빠 어딨어?
아버지.